안녕하세요. 하나, 둘, 셋.
으쌰.
우쌰입니다. 네, 오늘은 저희가 저희 우쌰 인스타를 한번 볼 건데요.
자, 첫 미션.
4월.
4월.
4월 우쌰 broadcast. 저기 화면 너무 올리시는데요?
너무 올리시는데요?
저 월이 월이잖아요, 그거는.
저기요.
요즘은 다 이따 뱅킹 쓴다고?
음, 이따 뱅킹 어떤 서비스가 가장 좋다고 느끼셨어요?
전 더치페이 서비스요.
음,
음, 저는 달달하이 적금 서비스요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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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모바일 번호표.
오,
사장님 좀 진행을 좀 <laughs> 해주세요. 그냥 중간에 주셔가지고 리액션만 하시니까. 근데 이때 저희가 너무 바빴죠.
맞아요.
맞아요.
시험 기간, 특별 미션, 개인 미션, 그리고 이제 팀 미션까지. 또 이제 저희의 아직 맞지 않은 손발, 약간은 맞지 않는 손발 또 더불어서.
그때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.
어.
동의합니다.
음, 맞아요.
하지만 5월에는
그렇지만
어디 갔죠, 저희?
등산을 가버렸어요. 근데 왜, 왜 갔을까요, 저희? 왜 갔었죠? 뭐,
아무래도 이제 브라보 체크카드가 이제
4, 50대 층이 많이 이용하니까 그거에 저희가 컨셉을 맞춰서 이제 등산에 가서 직접 오프라인 활동하면서 소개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. 좋습니다.
그 다음은 이제
6월 미션.
이때 뭘 소개했을까요, 저희가?
달달하이 적금이요. 맞죠?
맞습니다.
맞습니다. 반응이 없어.
갑자기 왜 이렇게 조용히.
그 다음 이제 7월
장병 내일 준비 적금.
음.
이제 7월 영상 중에 여러 가지 찍었는데
군필 미필 어땠나요?
음, 제가 문제를 맞춰봤잖아요.
네.
쉽지 않았습니다.
음.
음, 음.
잘, 잘 모르겠더라고요.
우쌰 건조비도 되게 뜻깊었죠.
맞죠.
아, 맞습니다.
네. 저희가 지금 4월부터 해서 7월까지 팀미션 한 것들을 봤는데 8월은 팀미션 주제가 다시 돌고 돌아서 이따 뱅킹이죠.
음,
네.
맞습니다.
맞습니다.
그래서 저희가 이 김에 이따 뱅킹 기능을 마지막으로 몇 개 소개해드리고 이 우쌰 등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소개해 주시죠, 사장님.
소개해주세요.
이따 뱅킹 이름 뜻이 뭐죠? <laughs> 잠시만 나 누구랑 대화하는 거야? 잠시만.
누가 누가 말하는지 모르겠어.
야 나와 그냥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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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칠게.
네. 언제 어디서나 스마트폰을 통해 우체국 금융 업무를 볼 수 있는 뱅킹 서비스, 바로 이따 뱅킹입니다. 주기능을 한번 알아볼까요?
네.
먼저 주기는 다양한 우체국 예금 서비스를 스마트폰으로 편리하게 이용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QR코드를 활용해서 쉽고 편리한 지로 공과금 납부 서비스 제공. 그 다음에 스위프트, 유로지로 등 다양한 외화 송금 서비스. 아 맞다. 머니그램도 가능합니다. 그 다음 우체국만의 특별화된 모바일 경조금 서비스 제공. 이렇게 총 4가지 주기능이 있습니다. 쌈뽕 쌈뽕입니다.
네, 지금까지 우쌰 등판을 한번 해봤는데요. 반응이 좋으면 또 찾아오겠습니다. 우리 우쌰 많이 사랑해주세요.
파이팅.
파이팅!
감사합니다.